내 고향 7월은 이것이 익어가는 시절이라고 이육사 시인은 노래했습니다. 이 송이마다 싱그러운 알맹이가 가득한 여름 과일, 무엇인지 짐작하시나요? 바로 청포도입니다. 이 청포도는 짙은 보라색의 포도가 아닌 연두빛이 도는 포도를 말하는데요. 지금부터 8월까지 여름 한철에만 맛볼 수 있는 데다가 단맛도 강하고 또 신맛도 강해서 극강의 새콤달콤함을 지닌 과일입니다. 이 청포도는 맛도 맛이지만 영양까지 풍부한데요. 골다공증 예방을 돕는 칼륨이 보라색 포도에 비해서 무려 20배나 들어있고요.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조혈작용을 해서 빈혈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. 이 청포도의 새콤한 맛은 포도 속의 유기산과 구연산 때문인데요. 두 가지 모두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한여름 무더위에 지쳤을 때 청포도를 챙겨 먹으면 활력을 되찾을 수가 있습니다. 청포도는 수입산이 유독 많은 과일입니다. 수입산은 국산에 비해서 과육이 단단하고 모양새가 길쭉한데요. 국내산이 맛도 더 달콤하고 향도 훨씬 더 뛰어나다고 합니다. 우리 땅에서 난 싱싱한 청포도로 올여름 시원하고 달콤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. 이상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.